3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4단원 덩실덩실 즐거운 세상에서 산할아버지라는 아주 재밌고 신나는 노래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를 배우고 나서 그 셈여림에 대해서 좀 더 깊게 공부하게 될 거예요. 그럼 다 같이 교과서 73쪽을 펴고 악보를 함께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우리가 배워볼 산할아버지라는 이 곡은 산울림이라는 밴드가 불렀던 곡이에요. 이 밴드는 1977년쯤에 만들어져서 2008년까지 활동을 했던 밴드인데 이 밴드에서 기타와 보컬, 노래를 담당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배우 김창완 님입니다. 아침 라디오 방송을 듣는데 목소리가 굉장히 좋으셔서 선생님도 좀 좋아하는 분입니다. 이분이 이제 삼형제 중에 장남인데 남동생들과 세 명이서 만든 밴드가 산울림이에요. 이 밴드라 그러면 기타 치고 뭐 드럼 치고 막 피아노 건반 이런 것들이 함께 이제 어우러진 걸 밴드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산울림의 노래를 이제 부를 때는 기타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선생님도 기타는 잘 못 치지만 한번 연주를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네, 기타가 등장했습니다. 산울림의 노래, 여러분들 알고 있는 노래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옛날 밴드라서 잘 모르는데 할 수도 있겠지만은 막상 들어보면 아는 게 몇 개 있을 거예요. 몇 년 전에 아이유가 리메이크했던 이 노래가 있어요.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게 커다란 의미. 아이유가 불렀던 그 너의 의미, 원래 이거 산울림이 불렀던 노래예요. 이거 말고도 개구쟁이라는 노래도 있어요. 우리 같이 놀아요, 띠을 뛰며 공을 차며 놀아요. 우리 같이 불러요, 예쁜 노래 고운 노래 불러요. 뭐 이런 노래 들어봤죠? 네. 우리 산할아버지 노래를 배우기 전에 잠시 악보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악보에는 특징이 있다면 점이 붙어있는 음표가 많기 때문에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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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요거보다는 딴, 따, 딴, 따 요런 리듬이 좀 많이 나올 거예요. 먼저 박자를 보면 4분의 4박자의 곡입니다. 자주 보던 박자죠. 4분음표가 한 마디에 몇 개? 4개가 들어있어요. 박자는 하나, 둘, 셋, 넷, 강약, 중강약 이렇게 4번 일정박을 칠 수 있는 4분의 4박자입니다. 맨 처음에 보시면 산할아버지 점들이 찍혀 있는데 첫 번째 마디 박자만 같이 한번 볼게요. 확대를 해서 볼까요? 우리 4분음표가 이렇게 생겼죠. 4분음표는 8분음표 몇 개인가요? 그렇죠. 8분음표 꼬리 달려있는 게 2개짜리예요. 8분음표 하나는 16분음표 꼬리가 2개인 거 요게 2개잖아요. 8분음표 하나가 16분음표 2개니까 4분음표는 16분음표 몇 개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 둘, 셋, 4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16분음표 같은 경우는 한 박을 4개로 했을 때 그 중에 하나잖아. 그러면 우리 박자 표시를 V 이렇게 했잖아요. 이 중에서 얼마만큼 되는 거예요? 요만큼만 해당이 되는 거죠. 짧게 요만큼만. 그 다음에 점 8분음표가 점이 붙었다는 거는 원래 음표의 길이의 절반만큼을 더하란 얘기잖아. 원래 8분음표는 반박짜리였어요. 반박짜리인데 이 반의 절반만큼 더하니까 요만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박이 완성이 되죠. 뒤에 거도 볼게요. 점 8분음표가 있으니까 반박하고 절반 더. 그 다음에 16분음표니까 요만큼만 더. 2분음표는 어떻게 돼요? 하나, 둘. 산할아버지. 산과 뒤에 버가 짧죠. 그 다음 볼게요. 두 번째 마디. 구름 모자 썼네. 구름 모에 보면 여기 보면 지금 이렇게 8분음표 3개를 같이 묶어놨죠. 3개가 연달아서 묶여있다. 그래서 여기는 뭐라고 부르냐 그러면 셋 잇단 음표라고 불러요. 8분음표 3개를 같이 묶어서 4분음표 1개의 길이만큼 연주해라. 3개가 한 박인 거야. 한 박은 우리 V자로 표시했잖아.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이렇게 해서 한 박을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 아까 나왔던 거죠. 반박하고 조금 더, 여기는 요 조금만, 나머지는 두 박. 그러니까 한 박에 구름 모자 썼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비같이 훨훨 날아서는 앞에랑 거의 비슷하니까 넘어갈게요. 첫 번째 줄만 같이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시작. 산할아버지 구름 모자 썼네. 나비같이 훨훨 날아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랫줄 똑같죠? 살금살금 다가가서 구름 모자 벗겨오지. 둘, 셋 쉬고 딴따단따단따단따 이렇게 점 8분음표와 16분음표가 연달아 있는 것들이 많아요. 점이 있는 리듬을 잘 살리면서 노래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선생님의 기타 반주에 맞추어서 산할아버지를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가 계속 반복이 되고 간단하고 경쾌해요. 그러니까 들으면서 선생님과 함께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하나, 둘, 시작. 산할아버지 구름 모자 썼네. 나비같이 훨훨 날아서 살금살금 다가가서 구름 모자 벗겨오지. 이놈하고 불벼락 내리시네. 천둥처럼 고함을 치시네. 너무 놀라 뒤로 빠졌네. 하하하하 웃으시네. 웃음소리에 고개 들어보니 구름 모자 어디로 갔나요? 바람결에 날려갔나요? 뒤춤에 감추셨나요? 할아버지 구름 모자 썼네. 나비같이 훨훨 날아서 살금살금 다가가서 공연히 혼을 만났네. 네, 선생님이 기타 요즘 배우는 중이라 좀 어색해도 이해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화면에 나오는 반주에 맞추어서 함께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래 간단하게 배워보았습니다. 이번에 악보 아래쪽에 있는 문제를 함께 보도록 할게요. 다음 노랫말에 어울리는 셈여림, 셈여림이란 말이 나왔네요. 셈여림을 아래에서 골라보고 그 이유를 적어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셈여림이라는 거 지난번에 잠자리 노래 배울 때 잠깐 얘기했었어요. 살금살금 할 때 세게 부르는 게 아니고 여리게 불러라, 그런 얘기 잠깐 했었지요. 셈여림을 나타내는 기호들이 아래쪽에 나와 있습니다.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볼게요. 피아노, 그리고 메조 피아노, 메조 포르테, 포르테. 점점 목소리가 커지죠. 네, 피아노 여리게, 메조 피아노는 조금 여리게, 메조 포르테는 조금 세게, 포르테는 세게, 이런 뜻을 나타내는 셈여림 기호예요. 이거 말고도 더 있을까 없을까? 당연히 더 있겠죠. 피아노가 두 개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는 피아노가 아니고 피아니시모라는 뜻이에요. 매우 여리게라는 뜻이 있고요. 포르테보다 더 큰 거는 포르테 두 개를 붙이는 거야. 그래서 포르티시모, 당연히 매우 세게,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포르테가 세 개인 포르티시시모도 있고 피아노가 세 개인 피아니시시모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하이든이라는 작곡가가 지은 놀람교향곡이라는 곡 들어봤는지 모르겠어요. 그 곡의 2악장 안단테의 첫 부분을 듣다 보면 이 셈여림이 정말 극적으로 갑자기 확 변하는 곳이 있거든요. 또 잠깐만 한번 들어보고 올게요. 갑자기 딴딴딴딴딴 빰 이렇게 커지는 부분이 있었죠. 이 커지기 전에 셈여림은 무엇이었을까? 네, 아마도 피아니시모나 피아노 쪽이었을 텐데 갑자기 빵 커지는 부분은 포르테 또는 포르티시모 이렇게 연주를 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책으로 돌아와서 살금살금 다가가서 부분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 화면을 멈추고 적어볼게요. 네, 아마도 살금살금 다가가서니까 피아노 여리게 하면 좋겠죠. 들키지 말고 소리 내지 않고 어떻게 해야 돼? 조용히 다가가야 하니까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지요. 이놈하고 불벼락 내리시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불벼락하고 이놈이니까 강한 좀 센 느낌이겠죠? 셈여림은 포르테. 꼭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어떤 할아버지는 이놈 할 때 주변 눈치 보면서 조용히 하시기도 하잖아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놈 이렇게 세게 할 것 같아서 선생님은 포르테라고 했고, 더 크게 버럭 엄청 화내고 싶은 친구들은 포르티시모 이렇게 해도 되겠죠. 뭔가 화가 나서 큰 소리를 낼 것 같으니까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셈여림에 대한 이야기는 이 정도로 하고 마지막으로 노랫말 뒤에 재미있는 말을 넣어서 부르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산할아버지 구름 모자 썼네 쓱 나비같이 훨훨 날아서 짠! 뭐 이런 식으로 재미있는 말을 넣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화면을 멈추고 함께 넣어볼게요. 다 적었나요? 선생님하고 같이 해볼까? 선생님이 2절까지 같이 한번 해볼게. 이놈하고 불벼락 내리시네. 쾅 이렇게 해볼까? 쾅. 천둥처럼 고함을 치시네. 야! 이렇게 할까요? 너무 놀라 뒤로 자빠졌네. 뒤로 넘어졌으니까 아이쿠. 하하하하 웃으시네. 선생님이 힝 이렇게 해볼게. 왜냐 그러면 난 넘어졌는데 할아버지 웃고 있으니까 약간 좀 서럽잖아. 2절까지만 같이 해볼까요? 딴딴딴따단 따다단.
산할아버지 구름 모자 썼네. 쓱 나비같이 훨훨 날아서 짠 살금살금 다가가서 쉿 구름 모자 벗겨오지. 휙 이놈하고 불바람 내리시네. 쾅 천둥처럼 고함을 치시네. 야 너무 놀라 뒤로 자빠졌네. 아이쿠 하하하하 웃으시네. 히. 3, 4절은 여러분들이 잠깐 영상을 돌려서 반주 음원을 들으면서 한번 따라 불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산할아버지라는 노래 함께 배워봤습니다. 산울림이라는 우리 밴드의 음악들이 많이 나왔는데 집에 계신 어른분들도 이 밴드를 좋아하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수업이 끝나면 어른들과 함께 유튜브나 아니면 멜론, 벅스 같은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사이트에서 산울림의 노래를 찾아서 가족과 함께 들어보고 음악에 대해 얘기 나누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음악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안녕!